안녕하세요. 제가 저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최고의 세컨 폰으로 추천해드렸던 영상 기억하시죠? 그런데 오늘 제 손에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이건 이제 제 딸 아이의 이제 핸드폰이, 스마트폰이 필요해서 가져왔는데, 또 가성비 있는 폰을 저번에 소개시켜 드렸던 만큼 또 필요한 폰으로 에스 이십일을 찾다가 좋은 가격에 매물이 있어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바로 에스 이십일 이제 바이올렛 색상의 폰인데, 어, 십삼만 원에 당근에 떠가지고 얼른 가져왔습니다. 뭐 십삼만 원인 만큼 조금 사용감이 이쪽에, 어, 긁힘이 좀 많고 한데 액정 상태가, 어, 전혀 문제가 없어가지고 쓰는 데는 지장이 없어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솔직히 디자인만 보면 뭐 이게 육, 거의 육 년이 다 돼가는 폰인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쓸 정도잖아요. 그래가지고 색상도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결정하게 됐습니다. 조금 큰 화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작을 수 있겠지만 이 육 점 이 인치 화면은 초등학생에게는 정말 마음에 드는 크기일 수가 있고, 오래됐어도 플래그십인 만큼 정말 아직까지는 아이들에게, 어, 많은 기능을 쓸 수 있는 폰인 것 같습니다. 이제 부모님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제 조금 쓰다가 느려지면 어쩌나 해서 최근에 나온 키즈폰이나 중저가 폰을 이제 사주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도 그런 폰들이 출시하게 되면은 삼십만 원대에 가격을 하기 때문에 십삼만 원에 에스 이십일을 쓸 수 있다는 거는 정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에스 이십육이 나온다고 하는데 카메라 성능이 지금 거의 사 년째 똑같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일반 광각, 초광각, 망원이 있는 이 에스 이십일 카메라 정말 유용하게 아직까지 쓸 수 있고, 그리고 초등학생들이 하는 기본적인 게임은 여전히 문제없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시간에 대한 불안감들은 어플을 깔아서 충분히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중독되는 부분도 어느 정도 관리를 할 수 있다고 보여지고요. 에스 이십일 십삼만 원 정말 매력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자녀의 첫 스마트폰을 고민하고 계신 부모님들이 계시다면은, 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요즘 시, 지금 시세가 한 십오만 원 전후로 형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제 예전 영상에 이제 삼성 스마트폰, 어, 중고 거래할 때, 어, 확인해야 되는 방법들 같은 것도 확인해 보시고, 어, 좋은 가격이 있으면 중고 거래를 하셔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에스 이십일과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어, 보면 볼수록 예쁜 것 같습니다. 이쪽 쿼트컷 디자인이 별도로 색깔이 어, 있었던 게 좀 이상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차별화된 색상으로 또 꾸며지다 보니 또 새로운 느낌도 드는 것 같네요. 이렇게 여러분께 의도치 않게 쌍둥이 폰을 소개해 드릴 수 있게 돼서 어, 저도 조금 색다른 기분이 드는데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